대치동 최고의 아파트 래미안 대치팰리스 총 세대수 1608세대 총 17개 동 2015, 09, 24 입주 시작. 최고의 커뮤니티 시설 완비, 사우나, 수영장, 골프 연습장, 헬스장, 독서실, 키즈룸, 연회장, 게스트룸, 피트니스 센터 등 등 주차 걱정 없는 아파트 Y자 형태의 복합형 아파트, 판상형의 단점과 타워형의 단점을 보완 개선한 최신형 아파트 지하 4층까지의 여유로운 주차시설과 지상의 쾌적하고 아름다운 녹지 조성. 대한민국 최고의 교육지역으로 대치동 학원가와 8학군 내 최고의 핵심 학군 초등통합학군 대치초등학교 중등학군 단대부중, 대청중, 숙명여중 고등학군 단대부고, 중대부고, 숙명여고, 진선여고, 경기여고, 은광여고, 개포고 자율형사립고 휘문고, 중동고 3호선 대치역 5분, 분당선 3호선 도곡역 7분 거리, 뛰어난 교통 접근성 래미안 대치팰리스 정문에 위치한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안전하고 정확한 중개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자산에 맞는 전문적인 지식으로 믿고 다시 찾는 중개사무소입니다. 매매 및 전, 월세 모두 최상의 물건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